아, 잠깐만, 이게 왜 켜져 있어?
The Avengers.
어벤져스 오랜만에 해볼까요? 요즘은 또 뭐 영화 같은 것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또 유명한 게임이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벤져스 같은 경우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아이언맨이 이제 주인공이잖아요, 사실상. 아이언맨을 중심으로 갖다가 이제 영화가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아이언맨 영화 자체가 흥하다 보니까 아이언맨 중심 갖다가 좀 흘러가는 경향이 있는데, 게임으로 나왔던 이 어벤져스 같은 경우는 주인공이 캡틴 아메리카예요. 음, 좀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캡틴 아메리카가 지금은 좀 솔직히 시대착오적이라고 그럴까? 기본적으로 시대착오적이어서 인기가 없지만 옛날에는 좀 뭐라 할까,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애국심 마켓 같은 거 잘 먹히고 그랬었잖아요. 요즘은 또 잘 안 먹히지만 그럴 때 이제 또 미국에서 또 그런 게 있었어요. 애국심 열풍이 뭐 전쟁, 냉전 시절 이용해가지고 그런 거 마케팅해서 코믹스 같은 데서도 그런 요소들을 이제 뭐 나치라든지 아니면 뭐 러시아라든지 뭐 그러니까 미국과 적대시하는 그런 나라들을 이제 나라들한테서 미국을 지켜주는 뭐 그런 영웅들, 솔직히 어떻게 보면 되게 구닥다리 느낌인, 느낌인데 그런 게 잘 먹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는 좀, 예, 캡틴 아메리카 좀 인기가 있었죠. 음. 근데 캡틴 아메리카가 주인공인 게임인데 정작 캡틴 아메리카의 성능이 별로 좋지 않아요. 이 게임에선. 이 게임에선 비전하고 아이언맨이 성능이 좋죠. 왜냐면은 이제 캡틴 아메리카나 이제 저, 아, 뭐였지? 제가 호크였나? 아, 뭐, 아무튼간 저 활쟁이 쟤도 투사체가 날아가는 방식인데, 아이언맨이나 이제 비전의 그 레이저를 쏘는 거에 비해서 탄속 좀 문제가 있고, 그리고 발사할 때 아이언맨이나 비전의 그 레이저 같은 경우는 적한테 피격이 되면 바로 다음 타를 날릴 수가 있는데, 캡틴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방패가 돌아올 때를 기다려야 되고, 또 화살 같은 경우는 투사체 속도 자체가 좀 느려요. 그러다 보니까 원거리 공격에 있어서 되게 불리하죠. 요 레이저, 그러니까 이 투사체 무기 요 부분의 차이가 커가지고 아이언맨하고 비전이 훨씬 더 강력하죠. 다른 이제 캡틴 아메리카나 아니면 저 호크였나? 아무튼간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쟤네들, 쟤네들 두 명보다. 예, 결국 게임에서도 아이언맨이 결국 성능이 좋아요. 뭐 비전이 아이언맨이랑 성능이 거의 똑같은데, 그래서 비전을 해도 상관없네. 근데 비전은 여기 뭐 비전 아시는 분 계세요? 저도 비전 모르겠더라고요. 모르는 캐릭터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나마 좀 아는 캐릭터 중에 성능이 가장 좋은 캐릭터가 예, 아이언맨이라 아이언맨밖에 할 수가 없더라고요. 오락실에서도 그래서 아이언맨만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레이저가 안 나가면은 아예 논외고 일단은 성, 성능면에서 일단 못 따라가니까. 그리고 생긴 것도 좀 비전은 약간 좀 변태같이 생겼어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그러다 보니까 비전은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았죠. 아, 근데 뭐 이, 제가 어렸을 때 이 게임 할 때는 저는 그 어벤져스라는 것 자체를 몰랐어요. 그리고 그 뭐야 아이언맨 뭐 좋고 나쁘고 뭐 그런 것도 솔직히 몰랐고, 이때 아이언맨을 했었던 건 오로지 성능 때문인데, 어, 비전이 너무 못생겨가지고 성능은 똑같은데 비전이 못생겨가지고 비전 안 했을 뿐이죠. 게다가 이제 발사하는 레이저가 아이언맨 게 훨씬 더 멋있어요. 보면은 비전 같은 경우는 그냥 좀 느낌 없는 그런 가느다란 레이저 같은 게 나가거든요. 근데 아이언맨은 파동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가는 거, 나가잖아요. 저게 훨씬 더 이게 멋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게다가 뭐 색, 색감 같은 경우도 비전 같은 경우는 그냥 노란색으로 된 캐릭터라서 보기에 참, 예, 뭐 대가리가 없어요, 캐릭터가. 근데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빨간색에다가 노란색에다가 어쨌든 색칠이 좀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락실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아이언맨을 했었죠. 예. 필살기 개념은 없어요, 이 게임은. 이 게임에서 가장 강력한 기술은 적 들어올릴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강력해요. 왜냐면 일단 만약에 적을 들어올리면은 그 들어올린 적은 이제 죽음, 죽은 걸 즉사 판정으로 쳐요. 즉사 판정으로 치고, 그리고 이제 그 들어올린 적으로 갖다가 던져서 적들을 추가로 공격할 수 있는데 그 공격이 상당히 강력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가 가장 강력한 기술이고, 그거 말고는 이 게임에 이렇다 할 예, 필살기 같은 개념은 없어요. 이 레이저 쏘는 뭐 이, 이것 정도가 필살기인가? 이 게임에서? 아이고 아이고. 예, 들어올리는 게 적이랑 딱 겹쳤을 때 공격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적을 올릴 수가 있는데, 아이씨, 예, 이렇게. 이게 이 게임에서 가장 강력한 공격이에요. 근데 좀 쓰기가 되게 좀 힘들어요. 왜냐면 캐릭터하고 정확하게 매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캐릭터랑 좀 약간이라도 포지션이 이제 어긋나고 그러면은 저 공격이 안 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그 일반적인 이제 근거리 공격 해오는 애들 말고, 어, 애들 중에서 그 뭐야, 아, 방패, 아까 전에 방패 같은 거 들고 쓰는 녀석 있잖아요. 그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 속도가 느린 편이에요. 공격 속도가 좀 느린 편인데, 이런 녀석들 같은 경우는, 예, 이런 녀석들 같은 경우는 한번 이제 들어 올릴만 하죠. 이 기본 공격이 잘 안 통하는 데다가 공격 속도가 상당히 느리다 보니까 공격 속도가 느린 걸 이용해가지고, 예, 가가지고 전 들어 올릴 때 좀 더 안전하게 들어 올릴 수가 있죠. 다른 애들.
그 밖에 근접 공격하는 애들은 근처에만 가도 바로 공격을 딱 하는 그 정도 수준이라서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대부분 이제 격투를 갖다 상대하기 되게 힘들어요. 적들이 갑자기 딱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원거리에서 이제 장풍으로 해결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방패를 들고 있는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장풍으로 해결하기 힘드니까 방패를 장풍으로 막아버리니까, 그러니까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가서 올리는 공격으로 갖다 잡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게 게임의 이제 기본이라고 볼 수 있죠. 아, 예, 흰구님 오랜만이, 오랜만에 방송을 열긴 했죠, 제가. 예. 이 게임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게임 끝날 때까지 체력이 팔십, 체력이 팔십인가 나옵니다. 팔십. 예, 처음에 체력 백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원코인을 하려면 백팔십 체력을 가지고 엔딩을 봐야 된다는 얘기죠. 아유, 예. 그, 그렇게 일부러 추천 넣으시러 올 필요 없는데. 예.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제 방송 같은 경우는 뭐 딱히 뭐, 예, 추 받으려고 방송하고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요. 예. 노가다 하, 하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예. 불, 그, 편하시게 하고 있으면 와서 봐주세요. 총든 애들도 좀 공격 속도가 약간 느린 편이라서 이런 애들도 좀 들어올리기가 약간 편해요. 그나, 근데 이런 애들 아니면 좀 약간 들어올리기가 약간 좀 힘들어요. 애들이 금방 반격을 하기 때문에, 어! <laughs> 아. 제가 요즘, 원래는 좀 겨울에는 약간 좀 한가하거든요. 원래, 원래라면은. 작년 겨울에만 해도 되게 한가했어요. 근데 금년에는 좀 아, 아무래도 좀 한가한 시간이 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래가지고 좀 방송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저도 시간 한참 많이 남아 돌아가지고선 방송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예, 생업이 좀 바빠서요. <laughs>
You came here to die.
그래서 일 끝내고선 집에 돌아오면은, 어, 좀 피곤한 것도 좀 있고, 집에서 어쨌든 돌아왔다고 해도 또 집에서도 저녁도 챙겨 먹고, 제가 이제, 어, 자취를 하다 보니까 밥 챙겨 먹거나 뭐 집안 정리 같은 것도 다 <laughs> 그냥 제가 해야 되다 보니까 밥 먹고 좀 한숨 돌리고 그러면 또 잘 시간이더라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송하기가 조금 애매한 게 좀 있죠.
저도 방송 팍팍 하면서, 예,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게다가 좀 제가 천성적으로 가다 좀 약간 게으른 부분도 좀 있긴 있어요. 예. 예, 완전 뭐 백수처럼 이렇게 놀 수 있으면 좀 방송 시간도 늘리고 그럴 텐데, 예, 그럴 상황은 제가 좀 지금 안 돼가지고, 예. 뭐 그래도 가끔 가다가 이제 기억, 기억나고 그러면은 이제 방송 열고 그래. 예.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이제 롤 방송 같, 롤, 롤 방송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할 때 그냥 틀어놓고 보면 되는 거서 뭐 그 스마트폰이나 아니면은 아이패드 같은 걸로도 볼 수 있다 보니까 그건 좀 챙겨보는 편이거든요. 예, 데드 스페이스면은 상당히 좀 옛날이네요. 데드 스페이스는 예전에 진작에 깼는데, 진작에 깼는데 그때 삼 탄 디엘씨 그거 다시 여기 나가지고 그때, 그때 방송했었죠. 근데 참, 예, 그때 방송할 때도 얘기했었지만, 예, 조금 데드 스페이스 쓰리 같은 경우는 디엘씨를 플레이 안 하면은 스토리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러니까 잘못된 스토리를 이제 오리지널만 플레이하면 잘못된 스토리를 알게 되는 게임이라서, 예, 그때 좀 머시기한 게임이었죠. 어! 이 게임 체력이 굉장히 적은 게임이다 보니까, 예, 저런 거 한두 대씩 맞는 게 데미지가 되게 크거든요. 될 수 있으면 안 맞도록, 한 대도 안 맞을 생각하고서는 게임을 해야 돼요, 게임 같은 경우. 뭐 솔직히 말해서 진짜, 예, 스토리 디엘씨가 이제 추가적으로 나와주는 거는 이게 고마운 일이긴 한데, 고마운 일이긴 한데, 근데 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엔딩까지 바꿔버리는 디엘씨는 디엘씨 안 산 사람들을 조금 우롱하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 예. 캡콤은 진작에, 예, 진작에 하고죠. 걔들, 걔들은 뭐, 그 뭐야, 굳이 엔딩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도 워낙에 이제 디엘씨로 갖다 많이 팔아먹고 있기 때문에 데드 스페이스 쓰리랑 비교해서도 그 이상이라고 볼 수 있죠, 걔네들은. 아직까지 엔딩을 그렇게 팔아먹은 적은 없던가? 뭐 저는 캡콤 게임 저도 안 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이 어느새부턴가 좀 캡콤 게임이 싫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캡콤 게임 같은 거 해본 지가 상당히 오래됐어요. 아마 바이오해저드가 거의 마지막인 것 같은데. 예. 그나마 바이오해저드 육 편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좀 평가도 별로 안 좋죠. 예. 아, 이미 초월했어, 캡콤 같은 경우. 걔들은 뭐랄까, 아마 걔네들이 앞으로 만드는 게임에서도 그 뭐야, 처음에 게임 샀을 때 그 상태, 오리지널 상태로 갖다 모든 걸 다 볼 수 있는 게임은 앞으로도 안 나오지 않을까라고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있거든요. 뭐 인, 게임이 인기가 없어서 디엘씨를 제작할 만한 그런 여건이 전혀 안 되는 게임이면 또 모를까, 게임이 만약에 팔릴 것 같다 싶으면은 걔네들은 반드시 디엘씨를 만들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게다가 캡콤이 또 욕을 먹는 이유가 뭐냐면 디엘씨를 만드는 것 자체는 뭐, 예, 그것까지는 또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것까지 이해할 수 있는데, 왜냐면은 이제 캡콤이 욕먹는 이유가 디엘씨를 팔려고, 그러니까 게임의 인기에 편승해서 디엘씨를 팔아먹으려고 기존에 있었던 이제 게임, 게임의 그런 뭐라고 할까, 게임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정체성? 그런 까지도 이제 쉽게 팔아먹는다는 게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캡콤의 디엘씨 장사는 이미, 예, 거의 뭐 남코, 코나미하고 뭐 거의 쌍벽을 이루죠. 쌍벽이 아니라 삼벽인가 이렇게 되나? 양키들이 이제 솔직히 디엘씨 시장을 개척한 건 양키들인데, 예, 뭐 양키들은 뭐, 예, 명함도 못 내밀죠 지금 이제. 그러니까 원래 서양 제작사들 디엘씨가 그러니까 선구자였고 그런 좀 악랄한 디엘씨들이 디엘씨들을 만드는 게 양키들의 이제 양키들이 먼저 개척한 거거든요. 그게 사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배운 캡콤, 남코 뭐 이런 애들이 버릇은 더 나쁘죠. 예. 예, 마, 맞아요. 그러니까 디씨나 마블 코믹스에 나오는 이제 악역은 물론이고 뭐 선역들조차도 여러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디씨하고 마블이 공통적으로 가, 밀고 있는 게 이제 평행우주 이론을 밀고 있거든요. 평행우주 이론인데다가 뭐 평행 그 차, 그 시간, 시간대도 뭐지? 그 뭐야. 타임 이동을 하면은, 시간 이동을 하면은 그 시간 이동을 해서 자기가 원래 살던 그 시, 시간대로 이동하지 않고 새로운 시간대로 이동한다는 그 이론 있잖아요. 평행세계 이론인가 그게? 예. 그런 이론을 이제 기본으로 도입하고 있다 보니까 세계가 한 개 하나가 아니에요. 마블이나 디씨에서는 세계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막 한 수십 개? 수백 개 막 그렇게 세계가 존재하는데 그 세계마다 각 악, 악역들 그리고 선역들이 다 존재합니다. 그리고 걔네들 그 세계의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환경이 다른데 그 조금씩 다른 환경에 따라서 서로 다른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기본이다 보니까 좀 뭐랄까 좀 나온 지가 좀 오래된 코믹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애들이 이미지가 예, 굉장히 좀 뭐라고 할까 다양한 이미지를 가지는 경우가 되게 많죠. 슈퍼맨 같은 경우는 악당 슈퍼맨조차 있을, 있을 정도니까요. 악당 슈퍼맨, 악당 배트맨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아이언맨도 악당 아이언맨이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분명히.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 모르겠지만 코믹스를 다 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악역들이 선역이 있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 할까, 이 게임상에서 어떤 캐릭터가 게임상이나 뭐 어떤 게임상에서 어떤 캐릭터가 딱 나다고 해도 이 캐릭터가 정확하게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는 그 게임의 설정을 봐야 돼요. 그거 아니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 특정한 조건들이 성립됐을 때 상상해 볼 수 있는 그 좀 더 다른 세상, 그런 좀 더 다른 세상들이 되게 많죠. 마블 코믹스나 이제 디씨 같은 경우는. 그게 한때 굉장히 유행을 했었나봐요. 저도 전 잘 모르긴 하겠는데 그쪽에 그렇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 양키들 이제 코믹스에 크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한때 그런 이제 다양한 형태를 가진 이제 뭐랄까 주인공들의 좀 색다른 모습, 그런 모습들이 좀 유행을 했었던 적이 있었나봐요. 그래서 폭발적으로 그런 설정들이 많은 애들이 많죠. 선역이 악역이 되고 악역이 선역이 되고, 같은 선역인데 원래 좀 뭐라고 할까, 좀 만화책 같은 히어로, 마, 만화책 같은 영웅들이 좀 현실적인 영웅이 돼서 다크 히어로 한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형태로 갖다 많이 변했죠. 뭐 우리들이 흔히 알, 흔히 유명하게 알고 있는 히어로로 뭐 배트맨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배트맨이 영화로 갖다가 다크나이트 시리즈가 있고 옛날 배트맨 시리즈가 있잖아요. 그 두 개 배트맨이 서로 동물이 아니에요. 한 이 정도만 봐도 대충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죠. 한마디로 작가가 맘대로 해요. 캐릭터의 정체성을. 서로 다른 세상의 배트맨이죠. 그 극장판만 해도.
Where is the laser?
꼭 다시 쓰고 싶어서라기보다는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아 이런 평행 우주 이론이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 작가가 지 맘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캐릭터가 죽다고 그래도 이 캐릭터를 살릴 때 그 부담 없이 살릴 수가 있고, 뭐 그 외에 뭐 설정을 조금 바꾸고 싶을 때 그때 오리지널 설정이 바뀌는 거를 원치 않는 사람 많거든요. 근데 이제 평행 우주 이론이 있으면은 아 얘는 우리들이 알고 있던 기존에 있던 애랑 다른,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애다라고 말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작가가 정말 지 맘대로 하기 되게 편해요. 이게 설정이. 그러다 보니까 뭐 게다가 또 그 뭐야 일본 만화나 한국 만화 같은 경우는 이제 작품의 저작권을 작가가 가지고 있잖아요. 작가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자기가 만든 작품의 캐릭터의 정체성을 그 작가가 기, 결정을 하는데, 근데 좀 한국이나 일본에서는 좀 상상하기 힘들지만 그 디씨나 마블에서는 그 저작권을 작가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코믹스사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캡틴 아메리카나 뭐 스파이더맨이나 뭐 아니면 배트맨이나 이거에 대한 캐릭터의 저작권을 이 캡, 캡틴 아메리카나 배트맨을 맨 처음에 그렸던 작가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마블이나 디씨가 보유하고 있어요. 마블이나 디씨가. 그러다 보니까 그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작가들, 그러니까 좀 능력 있는 그런 작가들 있잖아요. 그 작가들한테 그 자기 캐릭터를 사, 사용해서 만화책을 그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줘요. 양키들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한 캐릭터가 여러 작가한테 이제 굴러다니는 거잖아요. 이게 좀 안 좋게 얘기하면은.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한 가지 설정으로 갖다 그리려고 그러면 작가 되게 오히려 더 힘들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좀 편해지는 부분이 되게 많이 있죠.
굳이 이제 뭐라고 할까, 원래 있던 맨 처음 설정을 굳이 따라갈 필요 없고 이제 그때마다 작가가 바뀔 때마다 새로운 세계로 갖다 리부트 한다, 리부트 한 다음에 만들면은 그 작가가 가지고 있는 개성도 살리면서 기존의 캐릭터를 이용해 먹을 수 있는 그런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이게 좀 뭐라고 할까, 그냥 편, 단순히 편하기 때문뿐만이 아니라 좀 미국 코믹스가 가지는 그런 특수성에도 좀 기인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 저작권을 이제 처음에 만든 그 원작자가 가지지 않고 그 코믹스 출판사가 가지고 있는 그 특수한 구조 때문에 오십, 그래서 더 이런 평행우주 이론 같은 게 좀 더 많이 흥하지 않았나, 양키 쪽에서. 예, 그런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 나오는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이제 코믹스 버전의, 코믹스 버전 그 아이언맨을 베이스로 한 거라서, 예, 캐릭터가 조금, 예, 간지는 별로 안 나요. 예. 모양도 보면은 좀 사람 같지 않아요. 얼핏 보면은 그냥 로봇 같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부분이 저게, 이게 아이언맨 영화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토니 스타크 자체는 그냥 평범한 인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공격을 당하면 난리 나는데, 근데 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타이즈 입고 있죠. 코믹스처럼. <laughs> 기본 깡통 이미지가 게다가 좀 말이 안 돼요. 예, 솔직히. 저런 타이즈 입고 있으면 허벅지 한 방 맞으면 그냥, 예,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 부분 찢어지면서. 그래도 뭐 기본 베이스는 그래도 아이언맨이구나 라는 느낌 정도는 있어요. 예, 기본 베이스는. 기본 베이스는 아이언맨이구나 하는 그 정도 느낌까지는 있습니다. 아, 아이언맨이 아닌 것 같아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오, 오, 좀 빡센데? 이게 톱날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예, 좀 그거 대응하기 좀 빡시긴 하네요. 오이씨, 안 죽었어? 오케이.
아, 호크아이 아이언맨. 예, 비전이야, 비전. 마지막 그 노랑이가 비전이죠.
You can't go through.
노랑인지 하양인지 색깔상으로는 노랑으로 보이긴 하는데 뭐 하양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간. 아씨 진짜. 단일 보스 중에서는 이 크로스본이 가장 세죠. 이 게임에 나오는 단일 보스 중에서는. 움직임도 다양하고 특히 저 지뢰 까는 게 좀 피하기가 좀 상당히 좀 힘들어요, 보기보다. 그리고 저 회전하면서 발차기 하는 거, 저것도 판정이 상당히 강력해가지고 이게 기본이 이게 게임은 점프하면서 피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저렇게 약간 고도 높은 공격이 조금 어려운 편이죠. 단일 보스 중에는 이 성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뭐 마지막 보스인데 정작 마지막 보스는 되게 약하죠. 레드 스컬. 레드키랑은 약간 좀 형태가 달라 보이긴 하는데 빙글빙글 돌면서 나가는 게 약간 용권 선풍각 같은 느낌도 좀 있고. 어, 이 자식들이. 어? 아씨, 들이. 정작 마지막 보스는 거의 뭐 한 대도 맞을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별로 안 어려운데, 이게 마지막에 나오는 이제 적들 이 세트가 조금, 예. 자코들 중에서는 여기 이 구간이 자코들 중에 제일, 제일 세죠.
You can't escape!
개허약죠. 레드 스컬. 요것도 허약하지만 변신한 형태도 예, 별로예요. 공격력은 되게 센데 맞을 일이 별로 없어요. 보시면 알 겁니다. 편이 좀 병신이에요. 게다가 공중, 공중에서 레이저를 쏠 수가 있는데 그 공중에서 레이저를 쏠 수 있는 걸 이용하면 좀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왜냐면 delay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디피에스가 상당히 높거든요. 공중에서 쓰면은 이거. 어, 데미지는 세기 때문에 맞으면은 좀 위험하긴 한데 바보예요, 패턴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데미지는 좀 센데 멍청하기 때문에.
게다가 좀 이런 종류의 악당들이 자멸할 때, 자멸할 때 항상 자기 병기로 갔다가 이제 망하는, 예, 그런 패턴 그대로 갔죠. <laughs> 예, 저 녀석은 모든 공격이 다 준비 시간이 되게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안전하게 하려고 하면은 하나도 맞을 필요가 없는데, 지금 같은 경우 빨리 죽이려고, 지금 같은 경우 빨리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맞은 편이에요. 지금 같은 게. 뭐든지 한참 모은 다음에 딱 하죠. 게다가 뭐 사거리도 뭐 대부분 다 신통치 않고 판정도 좀 기본이 이제 점프하고 공격하는 게임인데 그거에 비해서는 뭐 공격들이 하나같이 좀 피하기 쉬운 것들이라서, 예. 이 게임은 이제 마지막 보스, 보스들은 하나같이 좀 그렇게 다 쉬운 편이에요. 보스들은 하나같이 좀 쉬운 편인데 의외로 진행하는 게 좀 까다로워요. 왜냐면은 체력이 너무 적어요, 애들이. 체력이 너무 적어가지고 기본 체력 백 상태면은 뭐 한 자코들한테 맞아도 한 열 몇 방이면 죽거든요. 보스한테 맞으면 한 열 방이나 견딜까? 뭐 그 정도밖에 못, 못 견디다 보니까 이제 중간 이제 자코들한테 뭐 한 번 한씩 맞고 두 대씩 맞고 보스한테서 뭐 한 대씩 맞고 이러다 보면 어느샌가 이게 죽어있는 그런 스타일의 게임이에요, 이게. 근데 그런 것들 이제 조심하면서 데미지 이제 안 받을 수, 안 받도록, 예, 조심하면서 플레이하면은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게임은 아니고. 예. 근데 지금 어벤져스 영화 나오는 것하고 참 분위기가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음, 좀 느낌은 안 나긴 하네요. <laughs> 예. 지금 어벤져스 영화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 이 시절 코믹스에 비하면 엄청나게 스타일리시해진 거라서 그래픽도 굉장히 화려하고 <laughs> 예. 뭐 아무튼간 원래 어벤져스는 이랬다, 한 이 정도 정도는, 예, 의미가 있겠네요. 게다가 지금 어벤져스 영화 같은 데서 비전이 아예 나오지도 않는데, 근데 여기서는 이제 비전이 게임 캐릭터로 나올 정도, 그 정도의 비중이 있었다, 뭐 그런 것까지. 이거 좀 웃기죠, 이 부분. 비전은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뭐 날아다닐 수 있다 치고, 아이언맨은 뭐 원래 날아다니는 애니까 슈츠가 날아다니는 기능이 있는 슈츠가 슈츠니까 그렇다 치는데, 캡틴 아메리카랑 호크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사람이거든요. 그냥 보통 사람보다 조금 센 정도? 뭐 약간 좀 더 약간 좀 특수능력이 있는 정도? 뭐 그 정도 보통 사람들인데, 얘들이 우주를 <laughs> 등에다가 제트팩 달고 얼굴에다가 이제 저거 뭐라고 하나 저거, 아무튼간 유리관 쓰고서는 예, 우주를 날아가는데, 어 진짜 조금이라도 과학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과학에 대해서 양식이 있으신 분이면은 아, 이 장면이 <laughs> 예, 이, 이게 좀, 예, 말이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게다가 아이언맨이나 비전이나 호크아이 같은 경우는 아이, 비전이랑 아이, 아이언맨이랑 비전은 레이저를 쏘고 호크아이는 활 쏘거든요. 우주에서. 뭐 그 자체도 좀 웃기긴 한데 활이 무한대로 나온, 화살이 무한대로 나오는 건 웃기긴 한데 캡틴 아메리카가 제일 골 때립니다. 저 비행씬에서 만약에 캡틴 아메리카로 하면은 방패를 던지는데 방패가 <laughs> 방패가 한, 한 삼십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방패를, 방패를 던지면 또 방패가 있고, 방패를 던지면 또 손에 방패가 있고, 그래서 방패를 막 집어 던지는데, 어, 방패가 적을 때린 다음에 다시 돌아오니까 뭐 한 백 개 이상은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얼핏 날아가 있는 개수만 계산해도 열 개 이상은, 예, 날아오고 있죠. 좀 골 때리죠. 예, 마지막은, 예, 유치한 로고로
The Avenger.
We are Avenger. 예. <laughs> 예, 지금 보면은, 예, 좀, 예, 확실히 좀 멋이가 좀 안 나긴 하네요.
Captain America.
<laughs>
Iron Man.
캡틴 아메리카는 왠지 이, 이때 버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Vision.
근데 다른 애들은, 예, 완전 촌스럽죠.
Hawkeye.
뭐 아이언맨부터 호크아이, 호크아이, 뭐 비전은 모르겠고. <laughs> 근데 퀵실버가 제일 많이 도움되죠. 다른 애들은 그다지 도움이 안 돼요. 나, 잠깐 나왔을 때 적들을 주, 때려주기도 하는데, 음, 체력 배달해주는 퀵실버가 짱이죠. 예, 캡틴 아메리카의 참 좋은 리즈 시절이네요. 지금은, 지금은 족뱅이 취급인데.
The